안녕하세요. 이문킹입니다. 오늘은 이문동 래미안라그란데에 새롭게 보금자리를 마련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 정보를 가져왔어요. 이문일동 주민센터 현장 민원실 운영 안내인데요. 이사 후 필수적인 행정 업무를 보다 쉽게 처리할 수 있도록 마련된 현장 민원실이 운영됩니다. 현재 이문일동 주민센터에서는 래미안라그란데 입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단지 내 현장 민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래미안라그란데 아파트 내 현장 민원실의 경우 2025년 1월 10일부터 3월 10일까지 운영되며 바쁜 입주민들이 더욱 쉽게 행정 업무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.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면 설렘도 있지만 동시에 처리해야 할 행정 업무가 많아 번거로우실 수 있습니다. 주민센터를 방문하려면 시간을 내야 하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도 까다로울 수 있죠. 이사 후 처리해야 할 행정 업무가 많아 곤혹스러운 입주민분들께서는 단지 내 현장 민원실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운영기간은 2025년 1월 10일 금요일부터 2025년 3월 10일 월요일까지이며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됩니다. 단, 점심시간인 오후 12시부터 1시 사이에는 모든 업무가 중단되니 이 점 참고하세요. 운영 장소는 래미안라그란데 119동 입주민 지원센터 내 오피스 사무실입니다. 현장 민원실에서 처리 가능한 업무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. 우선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 신고입니다. 이사 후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행정 업무인데요. 전입신고를 해야 새 주소가 적용되며 확정일자 신고를 통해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대출, 학교 등록, 보험 가입 등 여러 행정 절차에서 요구되는 주민등록 등본, 초본 서류를 발급해줍니다. 이사 전후로 발생하는 대형 생활 폐기물의 경우 현장 민원실에서 바로 신고하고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현장 민원실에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집에서 간편하게 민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전입신고의 경우 정부24 홈페이지에서, 대형 폐기물 신고의 경우 여기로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201동부터 203동은 27통, 204동부터 211동은 28통, 101동부터 104동은 29통, 105동부터 107동은 30통, 108동부터 116동은 31통, 마지막으로 117동부터 128동은 32통이 담당합니다. 입주 초기에는 해야 할 일이 많아 정신없지만 현장 민원실을 이용하면 번거로운 행정 업무를 빠르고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운영기간 동안 놓치지 말고 꼭 방문해 필요한 업무를 끝내보세요. 이문동에서 새롭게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싶으신가요? 킹단지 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신뢰할 수 있는 부동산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. 위치 서울 동대문구 이문로 35길 12, 래미안라그란데 상가 B동 108호. 문의 전화 02-963-7453. 킹단지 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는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매매, 전세, 월세 상담 및 계약 대행. 고객이 원하는 조건에 맞춘 최적의 매물을 추천합니다. 정차 컨설팅 제공. 동네 인프라, 편의시설, 교통정보까지 모든 정보를 제공합니다. 킹단지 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는 계약 절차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. 새로운 시작, 킹단지 내 공인중개사 사무소와 함께하세요. 고객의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드는 맞춤형 부동산 솔루션. 킹 부동산을 찾아주세요.